안녕하세요, 개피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코브라의 왕 아이리스로 한번 일 등을 해볼게요. 시작. 오케이, 처음부터 먼저 오케이, 처음부터 실버 샷건을 얻었으면 나 좋아. 그 다음에 빨리빨리 얻어야 돼요. 오케이, 창 얻고 좋아. 니네 다 와. 오케이, 우선은 무기를 가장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안 그러면은 진짜 그냥 막 죽을 수가 있어요. 야, 니네 비켜. 그렇지. 너, 너 뭐야? 나한테 한번 물려볼 테야? 그래, 아무나 물어줘? 아, 나 진짜 백 원만, 오백 원. 나한테 물리는데 오백 원. 와, 일로와. 어, 너 일로와, 이 자식아. <laughs> 너 내 독에, 나, 너, 너 왜, 어? 내, 나한테 물려서, 어? 내 침 때문에, 내가 오백 년 동안 안 닦은 이빨 때문에 니네 이거 죽일 수 있어. 나한테 물리면. 내 물리는데 오백 원. 일로와, 일로와, 너 가드, 일로와, 가드. <laughs> 오케이, 처음부터 아주 잘 풀리고 있어요. 이 아이리스는 이게, 어? 저한테 맞으면은 이렇게 독에 감염되게, 어? 독, 독에 쏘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가 막 달아요. 그래서 이게 독이 이제 공격을 오래 하는 게 참 중요해요. 그래서 이 수류탄 넣을 때 이게 불이랑 같이 그 세발 수류탄 아이템이랑 불이랑 같이 사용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일로와, 니네 다 덤벼 임마. 오케이. 아, 오늘 아주 너무 잘 풀리는데? 뭐야, 쟤 가만히 있는데? 제이드? 너 일로와 임마. 우선 제이드부터 해줘야지. 얘 가만히 있네? <laughs> 일로와, 일로와. 뭐야? 뭐야, 이렇게 잘 풀리는 거야? 어? 너무, 너무 잘 풀리는데? 니네 일로와 임마! <laughs> 오케이, 누구야 이제? 아까 저기 닉스 있었는데. 빨리 와. 어, 아무도 없어. 네. 오케이, 닉스 일로와 임마. 이 자식아. 물려라! 물려라! 오케이. 아, 아, 이 녀석이. 어, 잘 피하는, 잘, 피, 잘 피하는데? 오케이, 좋아. 너 어디서 왔어? 어디서 왔어? 일로와. 일로와. 나한테 물려봐. 어, 어, 안 물렸어? 어, 이 자식이. 어, 그래. 어딜 도망가, 이 자식이. 그래, 나한테, 너, 내, 오케이, 나한테 물렸어. 이제 너 나한테 오백 원 줘야 돼. 오백 원. <laughs> 나한테 물리는데 오백 원이야. 이거 공짜 아니야. 일로와, 일로와. 이 자식이. 어딜 도망가, 이 자식이. 오, 거기다 숨었어? 오케이. 오, 레리까지 일로와. 어부지리로 한번 이겨볼까? 일로와, 다 와, 다 와, 다 와. 오, 이 안에 있, 이, 오, 어디 갔어, 레리? 어, 이 자식이 도망갔어. 나 저를 포함해서 네 마리 남았어. 오, 예, 이거 황금 무기를, 오케이. 황금 대잔치네, 여기 황금 대잔치. 좋아. 세 마리밖에 안 남았어. <laughs> 너무 쉽게 풀리는데, 이거. 좋아. 오케이. 황금 무기 다 모았어요. 오케이, 이 자식들. 나한테 물려볼 사람 손들어. 거기 있냐? 일로와. 오백 원 좀 벌어보자, 좀. 얘들아, 어디 갔어? 꼭꼭 숨었니? 어? 콧구멍이 보인다. 나는 냄새까지 맡을 수 있어. 왜냐? 난 코브라니까. 야, 뱀이 냄새 맡을 수 있는 거 알지? 근데 사실은 내가 오백 년 때문, 오백 년 동안 내가 이빨을 안 닦았거든. 오, 어, 어느새 한, 한 마리를 줄었어. 두 마리밖에 안 남았잖아, 나를 포함해서. 더 어디 간 거야? 나와라, 빨리! 어디 갔어? 나와.
어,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진짜 숨바꼭질 잘하는데. 야, 너 이거 주바하지 말고 숨바꼭질을 하라고. 왜 주바를 해? 어, 숨바꼭질을 하려면 주바를 하지 말아야지. 오케이, 너 일로와, 일로와, 상어. 오, 그 물속에 숨어 있었구만. 일로와, 너 죽었다, 이 자식아. <laughs> 내 다 보여, 이제. 너 나 health pack 두 개 있고 너네 나 해칠 수 없어, 너. 이리와, 임마. 한번 물어줘? 한번 물어줘? 어, 저리 가. 이 물어가, 임마. <laughs> 뭐야, 너 죽었다, 이 자식아, 임마. <laughs> 너 죽었어, 임마, 이제. 너는 독안에, 독안에 든 상어야, 일로와. shark skin 한번 먹어볼까? 이리와, 임마. <laughs> 이래, 내가 물어버릴 거야. <laughs> 이겼다. 아, 이겼습니다. 아주 쉽게 이겼어요. 예, 이번에는 핀, shark 핀을 해볼게요. 이거 강아지 불독 스킨입니다. 이거 아, 핀한테 한번 물리면 겁나게 에너지가 달아요. 오케이, 오케이, 실버, 실버 수류탄 좋았어. 오케이, 오, 가드가 왜 이렇게 많아? 빨리빨리 먹어버려야지. 와! 아, 빗나갔어. 아, 내가 물을 수 있었는데. 저리가, 저리가. 이거 내 거야. 안 돼. 저리가, 안 돼. 이 자식이. 어, 어? 안 돼. 저리가. 물어버려야지. 저리가! 이거 내 거야. 아, 큰일 났다. 어, 비켜, 임마. 이 자식이. <laughs> 그러길래 왜 이렇게 알짱거려, 내 앞에서. 뭐요? 쟤 누구요? 공작새. 아, 진짜 놀라. 내가 이따 물어버릴 거야, 공작새. 내가 무기부터 빨리 모아야지. 오케이. 오, 오, 오. 레벨 사. 일로와. <laughs> 오, 오케이. 황금 샷건. 야, 저거 내 거야. 황금 샷건. 황금 샷건. 내가 먹어야지. 빨리 빨리. 저리가, bruce. 저리가, 안 돼. 이거 내 거야. 일로와. 내가 물은다. 물어버려야지. 이 자식이. 이거 에너지. 오케이. Health pack. 일로와. 오, 일로와. 이 자식이. 아, 오케이. 오, 예. 황금, 황금창. 오케이. <clears throat> 모든 황금 무기를 다 모았습니다. <laughs> 기분 짱인데? 니들 다 나와, 이 자식들아. 아까 걔 어디 갔어? 일로와, 너 공작새. 너 일로와, 임마. 물어버려야지, 이 자식이. 아까 나 때리려고 했지. 아까 때렸지, 나. 히히. 기분 너무 좋은데? 아주 잘 풀리고 있어요. 아, 벌써 일곱 마리밖에 안 남았어? 와, 진짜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? 오케이, 다 대, 뭐야? 이 안에 누구 있지? 뭐야? 어, 있었는데? 뭐야? 사라졌어! 뭐야, 이거? 고스트야? 귀신이야? 어씨, 뭐야, 뭐야? 어, 깜짝이야. 어씨, 소름 돋아. 아까 저 건물 안에 뭐 있었는데? 오케이, 어쨌든 상관없어. 어쨌든 상관없어. 내가 이기면 돼. 어, 여섯 마리 났어. 오, 오케이. 왜 핀 샤크가 왜 이렇게 많아? 일로와, 일로와. 오, 샤크 나 물어버려야지. 아이고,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가, 어디가, 일로와. 내가 shark fin 좀 먹어보자, 임마. <laughs> 어, oh yeah! Legendary shotgun. 오, 너, 오케이. 이번 판 진짜 짱이다, 짱. 오, 너무 기분 좋은데? Oh yeah. <laughs> 최고, 최고. 오케이. 오, 뭐야? 핀 여기 있었어? 너 일로와, 임마. 어딜 도망가? 아, 받아라, 임마. <laughs> 받아라. 오, 오, 쟤 왜 이렇게 잘해? 일로와, 내가 물어봤어.
<laughs> 죽었어. 어, 나한테는 안 당하지롱. 나한테는 안 당하. 오케이, 세 마리 남았습니다. 야, 다 니네 어디 다 어디 갔어? 내가 지금까지 아홉 마리 죽였어. 아홉 마리. 어, 짱이지. 어, 이 자식들. 일로와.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어디 숨어서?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얼른 말 자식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너 죽었다. 이 자식아. <laughs> 어? 저 뭐야? 저 안에 누구 있는데? 누구지? 오, 오케이, 닉스. 너 일로와, 임마, 닉스. 일로와, 너 못 도망가. 두 마리 남았어. 너 일로와. 어디 갔어? 어? 아까 여기 숨어있는, 숨어 있었는데? 어디로 갔지? 야, 닉스 어디 갔어? 빨리 나와. 아, 진짜 어디 갔어? 보여. 어디 갔어? 어디 숨어 있는 거야? 얘네들이 지금 숨바꼭질 하는 거야? 야, 니네 숨어 있는 거 숨바꼭질 하고 싶으면은 집에 가서 야. 여기 오지 마. 오지 마. 오케이. 어, 너 누구야? 너 누구야? 빨리. 다 덤벼. 누구야? 오케이. 닉스 여기 숨어 있었구만. 일로와, 자식이. 일로와, 나 물어버려야지. 오, 닉스 일로와 임마. 어디? 어, 저기. 어, 또 핀 또 있네. 누구부터 죽이지? 일로와, 핀부터 죽였다. 일로와 임마. 야, 받아라 임마. <laughs> 어, 죽었어. 어. 오케이, 닉스 한 마리 남았다. 아, 오케이. 닉스, 너는 통 안에 든 여우다 임마. 오케이, 이겼다. 아주 쉽게 이겼습니다. <laughs> 아, 이번에는 이번 판에는 이 연약해 보이는 이 카멜레온 레리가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로와, 니네 다 죽었어. 야, 니네 내가 연약해 보인다고 나 어? 우습게 보는 거 아니지? 일로와, 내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겠어. 니네. 니네 내, 내 앞에 무릎을 다 꿇을 거야, 이 자식들아. 내가 다 내 앞으로 일렬종대. 어? 일로와, 이 자식들. 너, 너 누구야? 커피 마셨어. 너 일로와 임마. 스티브 일로와. 독수리 받아라 임마, 이 자식아. 받아라. 어, 뭐야? 뭐야? 어, 좀 느린데? 인터넷이? 뭐야? 어떻게 된 거야? 일로와. 어쨌든 상관없어. 받아라 임마. <laughs> 너 커피 많이 마시면 잠 안 와, 이 자식아. 일로와. 오! 뭐야? 누가 나 때렸어? 이 자식들이 감히 나를 때려? 너 니네 다 죽었어. 봤지? 내가 얼마나 센지. 너 레리. 내가 진짜 안 보이게 하면 니네 다 죽어. 오케이. 너 일로와. 캥거루. 받아라 임마. 오케이. 오케이. 오, 뭐야? 어? 오케이. 여기 다 모여있어. 어째? 어떻게? 여기 니네 여기서 뭐하냐? 왜 이렇게 다 모여있어? 오케이. 너 일로와. 홍학 일로와. 너 이 자식이 아까부터 캥거루가 여기 너 이렇게 까불어. 어? 왜 이렇게 까불어? 이 자식. 어, 진짜 이 자식이 왜 이렇게 안 맞아? 너 캥거루 일로와. 까불지 마. 이 자식이 너 나 까부는 거 깔보는 거야 내가 레리라고? 뭐야? 순간 이동했는데? 어우씨, 어우 진짜 너 일로와. 너 죽었다 이제. 나, 나 한 놈만 패. 나는 한 놈만 팬다 이제. 한 놈만 팬다. 그렇지.
<laughs> 왜 까불어 진짜 캥거루. 너 호주에서 왔어? 아, 너 호주에서 와서 이, 내가, 내가 이, 이 동물원에서 내가 짱인 걸 모르는구나. 아, 이 자식이. 어, 진짜 한 번 봐주려고 했다가. 그래, 다 나와 니네. 나 지금 열받았어. 지금 이상한 애, 호주에서 온 이상한 애 때문에 내가 열받았어. 니네 다 죽었어. 오케이, 니네 여기 다 모였지. 일로와 이 자식들아 임마. <laughs> 오케이, 오예, 황금 샷건. 오케이, 내 거다 임마. 뭐야? 아유, 뺏기면 안 돼. 너 저리 가 임마. 이거 내 거야. 내 거야. 건들지 마. 오케이, 다 내 거야. 야, 니네 다 죽었어. 아우, 이거 아주 쉽게 이기겠는데? 다 모았어 완전. 이게 환상의 콤비 무기 조합이야. 이게 샷건에다가 전설의 샷건, 황금 활, 황금 창. 니네 다 죽었다. 니네 두 명 어디 갔어? 오케이, 너 샤크 일로와 임마. 핀 일로와 이 자식아. 받아라. 어, 받아라. <laughs> 죽었어 이렇게. 아, 너무 쉽게 이기는데 이번에? 이번에 너무 쉽게 이기는데? 오! 오, 샤크 일로와 임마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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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이 자식이. 어, 오케이. 야, 니가 도망가면 너 죽어. 나 왜냐면 나는 투명해질 수 있지. 롱. 너 나 어디 있는지 모르지. 너 나 올라 일로와. 너 거기 있지? 일로와 임마. 죽어라. <laughs> 야 모르지 롱. <laughs> 야 모르지 롱. 너 일로와 임마 이 자식아. 나 안 보, 너 나 안 보일걸? 이제 막, 어, 너 일로와. 거기 숨었구만. 일로와 일로와. <laughs> 어, 도망가지. 가져와라. 오, 이 자식이 좀 하는데. 올라와. 나 이제 안 보일걸? 나 어디인지 모를걸? 받아라 임마. <laughs> 아, 이겼다. <laughs> 아, 너무 쉽게 이겼습니다. 진짜 레리 진짜 무서운 동물이에요. 네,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